자, 지금까지 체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LG씨엔에스 같이 좀 말씀해 드릴 건데, 자, 오늘 연휴가 끝나고 장이 시작이 됐는데요. 중요한 거는 오늘 아침부터 수급들이 들어오면서 67,000원 선까지 다시 한번 회복을 했어요. 최근에 제가 여러분한테 영상을 자주 찍어드리면서 강조드렸던 게 있죠. 지금 구간에서 여러분들 트레이딩 할 필요 없다. 결국에 단타 치는 것보다는 믿음으로써 홀딩을 해야 되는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럼 가장 중요한 게 LGCNS가 오늘 왜 올랐는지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이번에 진짜 오르는 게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이 흐름들이 이어지고 있는지 이 내용도 말씀드리면서 최근에 나왔던 이슈들을 다시 한번 좀 짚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볼게요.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사실 지금 우리나라는 연휴였지만 지금 미국은 지속적으로 장이 움직였죠. 그러면서 AI 낙관론에 따라서 셧다운이 있음에도 불구하고요. 증시 지수가 지금 매일매일 신고가 랠리를 했다라는 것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래서 S&P 500이나 아니면 나스닥 지수들이 최근에 신고가 랠리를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AI 쪽의 훈풍, AI 낙관론이 결국에 우세함에 따라서 결국에 관련된 종목들이 지수를 끌고 갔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죠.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결국 그래서 우리나라 종목 중에서도 결국에 우리나라 종목 중에 삼성전자나 아니면 SK 하이닉스 같은 종목들도 오늘 10% 정도 급등이 나오는 흐름들이 이어지면서 결국에 오늘 우리나라 지수도 생각보다 좋게 흘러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보여드리고 싶은 것들 중에 하나가 최근에 이 이슈를 좀 보셔야 되는데, 지금 우리나라의 스테이블 코인 법안에 대해서 아직까지 지지부진하고 있지만 지금 결국에 금융권, 은행권에서도 지금 어느 정도 미리미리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최근에 좀 나왔다는 것도 볼 수가 있고, 결국에 여당 쪽에서 최근에 TF를 꾸려서 결국에 지금 어느 정도 법안을 마련하기 위한 속도를 좀 내고 있다 정도로 보시면 결국 이 재료는 조만간에 다시 한번 터질 수밖에 없을 거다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화두가 바로 이 부분인데요. 네이버와 두나무가 결국에 지금 다시 한번 좀 합병하기 위한, 즉 네이버 파이낸셜과 두나무가 어느 정도 지금 병합, 수직 계열화를 하기 위해서 결국 많은 지금 과정들이 있는데 거기서 결국 법적 걸림돌이 있다라는 기사가 나왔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결국 법안이 지금 제대로 마련이 되지 않기 때문에 바로 지금 어느 정도 이 변수들이 바로 지금 어느 정도 시장에 영향을 끼치기는 상당히 어렵다. 한마디로 합병이 되기 위해서는 결국에 법안들이 마련이 되어야 될 거다라는 이야기가 되고, 이건 결국에 시간 문제가 될 수밖에 없는데, 제가 왜 이 내용을 여러분들 같이 말씀드릴까요? 여러분께서 아시다시피 LG씨엔에스 뭐랑 관련 있죠? 네이버 클라우드와 이미 이전부터 파트너십을 맺었다라는 거를 강조드렸죠. 이미 여러분한테 제가 보여드렸지만 6월달에 나왔던 기사 중에 하나가 LGCNS가 네이버 클라우드와 데이터 센터 서비스 장기 계약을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일부러 아까 AI 쪽이 지금 훈풍이다 라는 이야기를 제가 꺼내드렸던 이유도 결국에 지금 어때요? LGCNS도 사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지금 동남아 쪽에 지금 진출을 했다라는 내용을 제가 이미 말씀드렸고, 애초에 북미 쪽뿐만 아니라 지금 어때요? 베트남이나 인도네시아 쪽도 결국 어느 정도 공략을 하는 흐름들이 이어졌다. 이게 8월 달에 나왔던 기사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스테이블 코인 재료뿐만 아니라 이미 얘들은요, 어때요? STO 증권형 토큰에 대한 사업도 결국에 이미 2023년부터 이렇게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번 법안 그리고 AI 쪽 훈풍에 상당한 호재를 보일 수밖에 없을 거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 구간 오늘 여기서 올랐다라고 좋아할 필요도 없고요. 여러분께서 지금 여기서 이거밖에 못 올라서라고 실망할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얘는 언제 터져요? 제가 말씀드렸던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법안들이 제도권으로 들어올 때, 두 번째로는 제가 말씀드렸던 AI 쪽에 지속적으로 지금 호재성 이야기들이 나올 때, 이 두 가지가 결국에 합쳐지면요, 이 장대 양봉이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쭉쭉쭉 나올 거예요. 그럼 우리는 결국 이렇게 올라갈 때 매도를 쳐야지, 지금 여기서 박스권으로 횡보하고 오늘 좀 올랐다라고 이 차트만 확대하고 굳이 여러분께서 분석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자, 그러면 여러분께서 또 궁금하겠죠? 아니, 그러면 내가 도대체 이 종목을 어떻게 공략하면 되는데, 또는 최근에 내가 지금 이 종목으로 지금 손실을 보고 있는데 내가 매도 타이밍이나 이런 뉴스 같은 거 나도 좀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 핸드폰 번호 보실 거예요. 010-2729-6269로 CNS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요, 제가 가장 중요한 거 뭐 보내드리죠? 여러분한테 매수 매도 언제 하면 되는지, 어차피 제가 나중에 여러분들한테 매도 문자를 한번 보내드릴 거예요. 언제일까요? 여러분한테 10월 말쯤에 우리가 매도 급등이 나올 수 있는 타이밍에 매도 문자 보내드릴 거니까 그때 여러분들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문자 주시면 되고, 그리고 숫자 7도 남기시면요, 제가 실제로 또 투자한 종목들 중에 저평가 됐다라고 생각하는 종목들 여러분들한테 좀 같이 보여드릴 거니까, 만약에 여러분께서 또 제가 어떤 종목도 투자하고 있는지 알고 싶다, 또는 다른 종목도 뭐가 있는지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 숫자 7 남기시면 제 포트폴리오 여러분들 같이 공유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뉴스나 타점만 받고 싶다 그러면 CNS만 남기시면 되고, 다른 종목도 좀 받고 싶다 그러면 숫자 7도 같이 남기시면 되겠죠. 돈 내는 거 있나요? 여러분들 저 돈 필요 없어요. 모두 다 무료. 리딩방 운영하나요? 리딩하지 않아요. 다 문자만 보내드릴 거니까 문자 받으면 판단은 당연히 여러분들께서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만 제 핸드폰으로 부담 없이 문자 주시면 되시겠다. 자, 그러면 차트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가장 중요한 건 그러면 오늘 어디서부터 거래량이 실렸는지를 한번 볼까요? 보시면 오늘 아침부터 거래량이 실렸죠. 그러면서 결국에 오늘 보시면 9시부터 쭉쭉쭉쭉 주가를 끌어올리고요. 그리고 보시면 점심에 약간 떨어졌지만 다시 한번 장 막판에 좀 어느 정도 다시 수급들이 들어오는 흐름들, 그리고 결국에 저점을 다지는 흐름들이 이어졌더라는 거를 참고하시고 우리가 이것들을 기반으로 거래량 한번 볼게요. 평소보다는 많이 터졌죠. 그런데 오늘 이 거래량을 보면서 우리가 결국 지금 10% 올랐다, 8% 올랐다, 이것들을 분석하는 게 그렇게 큰 의미가 있는 거래량은 아니에요. 그래서 어느 정도 좋은 흐름들은 맞지만 결국 이게 내일 다음 주 월요일부터 또 떡상한다, 뭐 이렇게 우리가 보기는 상당히 어렵지만 결국 좋은 흐름들이 이어지고 있다. 개인들이 매도하고 외인들이 사는 흐름들, 그리고 수급의 차이가 점점 줄어들고 있다라는 부분을 여러분께서 보시면 아, 그래도 생각보다 긍정적으로는 흘러가고 있겠구나 정도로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또 여러분한테 또 보여드리고 싶은 게 지금 창구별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최근에 매수 매도했던 창구들이 그렇게 큰 차이가 없고 오늘 오히려 보시면요, 다시 한번 외인들이 많은 신한이나 뭐 이쪽 창구에서 좀 매수가 들어왔고 오히려 지금 NH나 키움 그리고 삼성 쪽 개인들이 많은 창구에서 매도를 하는 흐름들이 이어졌다라는 것도 우리가 볼 수 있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제가 말씀을 좀 드리면 오늘 수급 생각보다 괜찮다. 하지만 우리가 당장 이 흐름 속에서 다음 주 월요일 날에 뭐 이렇게 올라가는 거 기대하기보다는 야금야금 주가가 저점을 다지는 흐름들이 이어질 거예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죠. 어차피 지금 금융위원회 쪽에서 가이드라인 결국에 이번 달 늦어도 10월 말까지는 내놓을 거니까 그 뒤로 결국 제도권에 대한 이 이야기가 나오고 결국 LGCNS도 사실 그 재료가 더 중요할 거예요. 우리 보시면 6월 달에 급등이 나왔던 이유도 사실 다른 이유뿐만 아니라 결국 한강 프로젝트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재료들을 올렸기 때문에 우리는 결국 이 재료가 있어야 올라간다는 걸 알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결국에 이거 올 때까지는 좀 기다리는 전략들이 가장 주요할 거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 지금 오늘 얼마 못 올랐다라고 실망할 필요가 없다라는 부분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 제발 지금 구간에서는 느긋하게 기다리시는 전략, 특히 우리가 트레이딩을 굳이 여기서 단타를 치는 것보다는 기다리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얘가 결국에 저점을 야금야금야금 다지는 흐름들이 이어질 거예요. 그러면 굳이 단타보다는 내가 가져가면서 이 장대 양봉이 나올 때까지는 숨죽이고 계시는 게 좋겠죠. 영상 마무리하고 여러분께서 내가 이 종목 좀 어떻게 공략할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 핸드폰 010-2729-656으로 CNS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돼요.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영상은 잘 보셨나요? 최근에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는 게 네가 문자를 어떻게 보내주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문자 내역을 하나하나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보통 문자를 보내드리는 내용들을 좀 보여드리면 제가 실제로 이런 식으로 5월 달에 보내드렸던 문자인데요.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과 정말 크게 재미를 봤던 종목 바로 카카오페이죠. 제가 5월 27일 날에 여러분한테 8시 45분에 보내드렸던 내용, 카카오페이를 35,000원에서 36,000원 분할로 매수 한번 해보세요 라고 말씀드렸고, 이때 결국에 제가 보통 근거들을 보내드리는데 이 근거들도 보시면 어때요? 정권 교체 기대감, 이때는 이제 대선 전이었죠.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미국 상원 논의 반드시 가져가야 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매도할 때까지는 여러분들 이렇게 말씀드리고 매도도 이렇게 반대로 언제 매도하세요라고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문자를 제가 보내드린다라는 거를 한 번씩 보시면 되겠다. 역시나 제 핸드폰으로 487분한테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는 이유는 하나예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하루에 한 종목씩, 그리고 나중에 이제 우리가 매도를 하는 타이밍을 제가 영상으로 실제로 이렇게 실시간 찍어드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문자로서 이렇게 좀 대응을 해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내용을 이렇게 보내드린다라는 거를 여러분께서 좀 아시고, 이 문자를 여러분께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 핸드폰 보이실 거예요. 제 핸드폰 여기 보시면 010-2729-6256으로 여기다가 여러분들께서 그냥 숫자 7만 남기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그리고 가장 핵심은 종목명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하는 종목명, 제가 찍어드린 종목명은 제가 매수 매도 대응 문자도 같이 보내드리니까 제 문자 받으실 분들만 이렇게 문자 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제 구독자 분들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이 문자 서비스를 언제까지 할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제가 보내드리는 이러한 내용들을 좀 어느 정도 여러분께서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보내주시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일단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그래서 제가 보내드리는 내용들 여러분께서 영상도 참고하시면 좋겠지만 문자도 이렇게 보내주시면 여러분께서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께서도 중요한 정보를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항상 노력해볼게요. 감사합니다.